오늘은 우리가 평신도 주일로 지킵니다. 감리교회에서 평신도 주일로 지키는데, 평신도가 뭡니까? 다른 말로 하면 그냥 그리스도인이고 성도죠. 성직자에 대비해서 평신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다른 말로 하면 성도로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그런 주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끊임없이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죠. 결국 자기 정체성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이 질문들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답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삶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고 무엇을 위해 사는지도 생각하지도 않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생각하지 않고 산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목적 없는 인생, 유리하고 방황하는 인생, 의미를 잃어버린 인생이 될 것입니다. 기쁨도 없고 만족도 없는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특별히 우리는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우리에게 물어야 할 질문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지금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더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나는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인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좋은 그리스도인인가? 그렇다고 한다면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 되어야 하는지, 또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어떤 삶을 사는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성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22절로 23절 말씀에 보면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를 성도를 교회의 지체라, 그리고 교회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에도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지체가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교회의 몸이에요.
성도는 이 교회를 이루는 지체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성도들이 모인 곳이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모여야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몸인 성도로 삶을 바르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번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우리는 교회의 몸입니다. 인사하십시오. 교회의 몸입니다. 여러분이 성도로 살아가신다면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세요. 내가 교회의 몸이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교회를 이루고 있고 여러분이 교회의 지체가 되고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이 교회에 각 맡겨진 성도의 사명과 지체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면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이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의 몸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몸을 이루는 성도로서 각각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고 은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다양한 직분과 은사를 주셨어요. 각 사람에게 주신 사명도 다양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역의 다양성입니다. 비록 다양한 성도들이 다양한 은사를 받고 다양한 일들을 통해서 교회의 일을 하지만 교회의 목적은, 교회의 목표는 동일한 목적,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움으로 구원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이 바로 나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이 주님께서 주신 귀한 교회의 지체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의 평신도는 과연 누구인가? 오늘 그 대답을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2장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역사 가운데 이 교회가 어떤 것인지 성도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를 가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중세 유럽의 가톨릭 교회에서는 성직자와 평신도의 구별이 엄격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잘못된 성직자와 평신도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어요. 성경도 오직 성직자만 가지고 있었어요. 사실 평신도에게 필요가 없는 게 읽을 수가 없어요. 히브리어나 헬라어로 된 원어 성경과 라틴어로 번역된 성경. 여러분, 그 당시 라틴어는 학문적인 용어였습니다. 학자들이 쓰는 용어였습니다. 일반 평민들, 일반 백성들은 라틴어를 알지 못해요. 배울 기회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성경을 줘도 읽을 수도 없고 성경을 가질 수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모든 평신도들은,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접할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를 회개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스스로 직접 회개할 수 없었습니다. 신부가 중간에서 고해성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일반 성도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또 용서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평신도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인식을 깨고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온전히 그리스도인의 삶을 외친 사람이 바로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였습니다. 그는 1520년 그가 쓴 논문인 독일 기독교 귀족들에게 고함이라고 하는 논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신자들은 그가 성직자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며 교제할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신앙과 우리들의 상식으로 볼 땐 너무 당연한 일 아닙니까? 그러나 그 당시에 일반 그리스도인들과 성도들은 직접 기도조차 할 수 없었고, 죄를 용서받는 회개의 기도도 할 수 없었고, 성경을 직접 읽을 수도 없는 그런 시대였어요. 이때 이 마틴 루터의 이 글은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이 되었고 충격이 되었죠. 그러나 이것은 마틴 루터의 생각이 아닙니다. 마틴 루터의 주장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의 말씀이죠. 바로 오늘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신 족속이요 또한 왕 같은 제사장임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허락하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평신도를 의미하는 헬라어 단어가 라이코스예요. 이 라이코스는 뭐냐? 바로 라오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이 설교 준비하다 보니까 라오스, 제가 지난주에 라오스를 갔다 왔는데 이게 이 라오스가 똑같더라고요. 근데 이 라오스가 이제 헬라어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이제 영어로 layman, 평신도를 layman, 그리고 이제 성직자를 clergy라고 하는데 이게 클레로스라는 단어 나오는데, 여러분 이게 일반 평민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오늘 모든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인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역자라는 사실이에요. 비록 성직자와 평신도는 기능적인 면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둘 다 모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신학자 한스 큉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목사가 교회를 향해 파송된 성직자라면 성도는, 평신도는 세상을 향해 파송된 성직자다.
제사장을 라틴어로 pontifex라고 말합니다. 이 pontifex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무슨 말이냐면 다리를 놓는 사람들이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과 다른 사람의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 그래서 다리를 놓는 사람이라는 의미죠. 그렇다면 제사장으로서의 평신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성직자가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하나님과의 다리를 놓아준다고 한다면, 우리 평신도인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가운데 가서 아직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고 구원의 복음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다리가 되어줘야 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파송을 받아 하나님을 예배하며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여서 제자로 만들고 세상으로 파송하는 역할을 감당한다고 한다면, 성도는 목회자로부터 양육받아 제자가 되어서 세상에 파송을 받아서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사명을 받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운 사명을 감당하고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들이 이 땅 가운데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녹아지는 소금같이 자신을 희생해서 빛을 내는 빛과 같이 사명을 감당할 때 이 세상이 변화되는 역사, 세상의 사람들이 주님에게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와 평신도가 역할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다 한 가지 목적과 같은 일을 위해서 힘쓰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평신도요 그리스도인인 성도인 여러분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빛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에베소 5장 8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더 이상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제 빛에 속한 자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시고 빛의 길로 빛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에베소 5장 9절 말씀에 그 답이 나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러분, 빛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빛의 열매를 맺으세요. 근데 빛의 열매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그랬어요. 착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왜 아멘을 아무도 안 하세요? 여러분, 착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착하게 사는 사람 많아요. 근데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착하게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이번에 라오스 갔는데 그 라오스는 공산국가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 민주화가 돼 있지 못하고 자유가 보장되지 못해서 상당히 부패가 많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사실 부정부패가 많았죠. 물론 지금도 있습니다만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그래요. 같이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 경찰이 탁 잡아. 그러면 경찰한테 탁 가서 이제 창문을 내리고 면허증 달라 그러면 면허증 밑에다 10,000원짜리를 딱 해가지고 딱 주면은 경찰이 싹 받고 돈을 집어넣고 가라고 보냈어요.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여러분, 지금 같으면 가능하겠어요? 그 돈 몇 푼 벌어다 그 사람은 경찰 잘릴 거예요. 이제는 주면은 오히려 준 사람 고발해요. 바뀌었잖아요. 생각이 바뀌고 사회가 바뀌었어요. 근데 그런 때가 있었어요. 지금 라오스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선교사님하고 얘기하는 중에 학교에도 보면 아직도 부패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구공을 이번에 50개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줬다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나는 그러면 두 학교니까 25개씩 25개씩 가져가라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깜짝 놀란 거예요. 목사님 절대 안 됩니다. 아, 왜? 50개 가져갔으니까 나눠줘야지. 그랬더니 나눠줄 텐데요. 이번에 목사님 3개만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10개 가져가면요, 애들은 2개 주고 다 선생님들하고 다 나눠 가진대. 다 자기들끼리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3개 주고 떨어질 때 되면 또 갖다 주고 이래야 애들이 쓰지, 한꺼번에 10개, 20개 갖다 주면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러나 3개는 너무하다. 우리가 50개 줬는데 이번에 10개 가져가. 그래서 10개씩만 우선 주고 다음에 또 갖다 준다는 거예요. 그만큼 부정부패가 심해요. 그리고 이번에 갔는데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보는 애들이 그래서 그 1000명 되는 애들이 다 못 모였어요. 왜? 시험. 그래서 내가 선교사님한테 아, 그러면 시험 때고 좀 미리 좀 일정을 얘기하고 조절하지 그랬냐 그랬더니 목사님 3일 전에 시험 본다고 연락이 와요. 일주일 전에 연락 온대. 그래서 왜 그랬더니 미리 한 학기 계획을 다 발표하면 미리 부정부패 계획을 다 짜가지고 시험지 다 돌리고 안 된대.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3일 전에 야 3일 뒤에 시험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갑자기 보게 해야 부정을 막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 나라가 부정부패가 심한 나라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학교, 드림 학교와 드림 공동체에서는요, 시험을 정확하게 보고, 그리고 무슨 대회도 나가면 다 부정이 심해가지고 말이 많대요. 그런데 손해를 봐도 우리는 부정하지 말자, 우리는 절대로 잘못된 하지 말자. 그래서 아주 착하게 진짜 정직하게 했대요. 그랬더니 손해를 많이 보더래. 대회를 나가도 부정하는 애들은 다 상 타고 그러는데 얘들은 정직하게 하니까 상을 못 타. 실력도 좋은데.
다 컨닝하고. 근데 니네 컨닝하지 마. 그랬더니 얘들이 컨닝 안 하고 했는데 컨닝 한 애들은 다 100점 맞고 얘들은 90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도 못 받아. 그런데 몇 해 전부터 시험 감독을 정확하게 보내가지고 이제 저기 부정을 못하게 막았대. 그러니까 그동안에 맨날 등수도 못 들고 관심도 못 받던 드림학교 애들이 1등을 하고 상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안 돼요. 아, 저 학교. 그리고 거기 직원들이 다 교인들이 아니에요. 그 학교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다른 학교 가면 학교 선생님들, 이사장들, 직원들이 다 그냥 뒤로 뭐 챙기느라고 공사비가 들어오면 다 나눠 먹고 누가 뭐 주면 선생들 챙겨 먹고 이러니까 선생들에 대한 인식이 안 좋고 안 좋은데 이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학교에서는 선생님과 선교사님들이 직원들이 10원 한 장 허투루 쓰지 않고 정확하게 쓰고 관리하고 이걸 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다르구나. 근데 왜 다를까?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착하게 살까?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바르게 살까? 왜 손해를 보면서도 저렇게 살까를 생각하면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더라. 그래서 지금 그 직원들이 한 명씩 두 명씩 교인이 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영접해서 지금 아주 그 몇 명의 교사들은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그 사람들이 지금 일꾼으로 섬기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왔어요. 더디더라도 좀 힘들더라도 정직하게 의롭게 착하게 살아갈 때 그곳에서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때로는 정직하게 살면서 손해볼 때가 있어요. 착하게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성경 말씀에도 갈라디아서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선하게 착하게 바르게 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가 될 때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으로 영광 돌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착하게 살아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의롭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롭게 사는 게 뭐예요? 흔히 우리는 의리를 이야기합니다. 의리는 무엇입니까? 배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변치 않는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영적인 의리를 지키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믿고 변치 않고 나가는 성도가 될 때 우리를 통해서 빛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실한 성도가 되어서 세상의 물결에, 세상의 이 타락한 어둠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고 진실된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빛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을 잃어버리는 성도는 사명을 잃어버린 것이요 쓸모없는 존재가 됩니다. 마치 깨져버린 전구와 같이 더 이상 빛을 낼 수 없고 아무 가치도 없어서 버려지는 존재가 될 것이요. 그러나 작은 촛불이라도 빛을 내게 되면 나는 희생하지만, 나는 녹아내리지만 그 빛을 통해서 어둠을 물리치고 어두운 곳을 밝히는 역사가 되고 쓰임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에게 매일매일마다 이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나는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는가? 나는 오늘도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았는가? 나는 그리스도 몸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다리를 놓는 사람들인가? 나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제자인가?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나는 그리스도인인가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빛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 땅 살면서 하나님 어둠에 속한 자로 살지 말게 하시고 빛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답게 마지막까지 승리하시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어두운 그늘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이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고 우리를 덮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의 말씀 붙잡고 의지하여서 그리스도인답게 당당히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그리스도인답게, 주님의 제자답게 온전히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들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